이분들이 보게 되면 소띠 신축년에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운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주 좋죠.
정말 좋네요.
또 육합이 드는 해운이고 하니까. 안녕하세요. 나랏장군당입니다.
아, 어느덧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벌써 이제 신년이 이제 거의 코앞으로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신년 운세를 한번 이번에 한번 12편을 한번 쭉 한번.
예, 그렇죠. 2021년 신축년 소띠했다. 소띠하면 그럼 쥐띠부터 시작할 거예요, 감독님?
네네, 줄게요.
아, 그럼 쥐띠면 일단은 무자생이다. 무자생이면 올해 74이 될 거예요.
음,
대운이지.
그래요.
대운이지. 그런데 무자생이라고 다 대운은 아니야.
어,
무자 쥐띠에서 5월, 6월 생일들은 좀 피하세요. 뭐를 피해야 돼?
음,
건강도 피해야 되고 우환도 피해야 되고 사고도 피해야 되고. 그 나머지 달은 괜찮아. 여기서 더 좋은 거는 11월 생일이면 아주 너무 좋아. 그 다음에 경자생이다. 작년에 환갑이 지났잖아, 그죠?
음,
올해는 이제 62이 되면 이제 진갑이라 그래. 진갑은 그냥 작년에 비해서는 대운보다는 그냥 무난해.
음,
무난한데 남자고 여자고 2월, 7월생들은 너무너무 좋아요.
오,
그냥 뭐 대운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는 운이야.
음,
그러니까 별 탈은 없겠지. 사람은 특별한 것보다도 무난한 게 좋잖아요.
맞아요.
임자생이면 이제 올해 내년이면 50이 되지. 어우, 벌써 그렇게 되네. 50이 되면 여기도 아까 얘기한 건 무자생하고 똑같아. 대운이 드는 해예요.
음,
왜 12간지에서 보게 되면 신축년에는 쥐띠 해운이 쥐띠 가진 사람들이 참 좋아요.
음,
쥐띠하고 소띠하고는 육합이 들거든. 임자생에서도 조금 안 좋다고 하면은 1월 생일들하고 9월 생일들.
1월, 9월이요.
임자생은 1월 9월생들은 예를 들어서 차 좀 천천히 몰고 친구번님들한테 중간 역할을 하는 거, 뭐 소개를 한다든가 뭐 은행 심부름을 한다든가 뭐 도장을 빌려준다든가 그것만 조심하면 참 좋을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나머지 달은 남자고 여자고 다 좋아. 어떤 변동수 이동수도 좋고 또 문서를 잡을 운도 좋고 가을 문서에 다들 가을 문서니까 필히 참조들 해주셨으면 좋겠어.
네네네.
그 다음에 또 이제 갑자생이다. 갑자생이면 38이 되겠죠.
네네.
작년에 37 성주운이 들었어도 이렇다 할 게 없을 것 같아. 작년에는. 왜냐면은 경자년에는 좋지를 못했었어. 우리 같은 데 와서 아우 대운이 들었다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봐서는 그건 아니고 올부터 왜? 꽃이 몽우리가 있으면 꽃이 피는 시기. 너무 좋지.
어, 어, 좋죠.
너무 좋지. 그건 대운이지.
그렇죠.
생각했던 추진력도 좋고 지혜로운 맛도 좋고. 더 좋은 달을 가진 사람 4월 생일들하고 11월 생일들.
음,
갑자생 4월 11월은 아주 운 중에서도 대운이야.
어,
그 다음에 이제 병자생이다. 병자생이라 하면 이제 26이 되고 86세가 될 거예요.
음,
86세 병자생 어르신들은 건강 많이 신경 써야 될 거예요. 같은 병자생이라도 틀리니까. 그 대신 이제 26 병자생 너무 좋지.
어, 음,
여기에서도 좋은, 그래서 3월, 7월, 11월 생일들은 너무 좋아요.
네네,
7월을 넘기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재물이 많이 끌어들이는 해야. 그 안에는 씨를 뿌려놓고 들어갔다 나갔다 손해도 보고 하겠지.
어, 음,
손해를 받아 가을운이 너무 좋은 운이에요. 그래서 지금 병자생들도 이제 또 안 좋은 이제 젊은 친구들 안 좋다고 보면은 1월하고 8월 생일들.
네네,
1월, 8월 생일들은 조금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나의 속을 다 보이지 말아, 상대한테.
음,
그래서 왜냐면 사람은 관망할 줄 알아야 돼. 뒤에서 견제도 하면서 이 사람 믿거니 하고 했다가는 패가 망신할 수도 있어.
음,
그런데도 또 야행성들 조심하고 잘못하면 1월, 8월 생일들은 관재수를 뜻해.
음, 그렇죠.
관재라는 건 좋지가 않잖아요. 이분들이 보게 되면 소띠 신축년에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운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전반적으로 좋네요.
그러니까 예, 아주 좋죠. 또 육합이 드는 해운이고 하니까 쥐띠 가지신 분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앞 좀 미래 좀 내다봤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